아르헨티나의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과가 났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재밌는 기사가 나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간조선의 기사인데요. 지금 아시겠지만 아르헨티나 한때는 뭐 세계 뭐 십 위권 되게 잘 사는 나라였는데 지금은 뭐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죠. 전 세계 뭐 민주당에서 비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 경제가 지금 못 살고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시야를 넓게 보면요. 지금 전 세계가 물가가 치솟고 있고 전 세계가 지금 경제가 다운되고 있어요. 왜냐? 그게 다 그 문재인 정권 이천십칠 년 코로나 전후로 해서 대부분의 전 세계의 나라들이 다 포퓰리즘, 좌파 정권이 들어섰고 다 포퓰리즘 이런 정책들이 퍼져 있었거든요. 그게 한순간에 지금 터진 건데 특히 그 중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받은 나라가 바로 아르헨티나입니다. 현재 아, 아르헨티나의 대통령, 그러니까 이제는 정권 교체가 됐는데 그 현 대통령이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대통령인데요. 일명 페론주의. 그러니까 그 페론 전 대통령을 계승하겠다. 뭐 우리나라로 굳이 따지면 뭐 노무현을 계승하겠다면서 등장한 문재인처럼 페론 대통령을 계승하겠다면서 페론주의를 주장하면서 복지 정책을 이제 막 실시를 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그 아르헨티나의 중앙은행에서 돈이 부족하니까 그 본인 이 아르헨티나 화폐인 페소화를 막 찍어내요. 중앙은행에서. 그래서 페소화의 가치가 급락하고 반대로 수입 물가는 급등하고 그래서 지난 시월 동안 아르헨티나의 물가 상승률이 무려 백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는 겁니다. 두 배 하고도 절반이 올라버린 거예요. 무슨 말이 나오냐? 지금 사는 게 제일 싸다. 아르헨티나에서는 이게 이 말이 상식처럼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페소화 가치를 막기 위해서 중, 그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 중앙은행은 외환을 시장에 풀어버렸고 외환 보유액이 바닥을 내니까 결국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 금융을 받았습니다. 정확하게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십 년 전에 일어났던 그 일이 똑같이 일어난 거예요. 이런 가운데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여당, 그러니까 그 당시 포퓰리즘 여당, 우리 대한민국으로 따지면 민주당에서 공약이 뭐였냐면 의무 공교육을 확대하고 보건 예산을 증액하겠다. 또 한 번 큰 정부, 복지 정부를 강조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경쟁 후보가 바로 일명 괴짜 후보로 불리는 이 사진에 있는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입니다. 이분이 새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는데 이분의 공약이 뭐냐? 진짜 말 그대로 괴짜예요.
전기톱을 들고 정부 지출을 줄이겠다. 애초에 이 공약들을 한번 볼게요. 아르헨티나 통화인 페소화를 아예 폐기시키고 미국 달러화를 공용 통화로 채택하겠다. 두 번째, 중앙은행을 폐쇄하겠다. 세 번째, 국영 에너지 기업들을 민영화하겠다. 거의 뭐 혁명 수준의 대변화를 공약으로 약속했고 당선이 된 거예요. 처음에 이 복지 대통령, 이전 대통령이 나왔을 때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환호를 했습니다. 야, 복지 이렇게 공짜로 돈 주니까 너무 좋네. 그랬더니 이게 물, 돈이 없으니까 돈 찍어내고 물가는 오르고 결국에 이게 쫄딱 망해버리니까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뒤늦게서 깨달은 거죠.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저 괴짜를 뽑은 거예요. 치솟는 물가 그리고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에 넘어버리니까 국민들이 변화를 요구했고 대안으로 뽑은 겁니다. 결국 이 당선, 하비에르 밀레이 당선자는요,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국민 총생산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인 그 공공지출 규모를, 와, 어마어마하네. 지디피의 절반이 공공지출, 포퓰리즘 예산이었대요. 그거를 십오 퍼센트까지 줄이겠다. 그리고 적자 공기업은 모두 팔아서 민영화 시켜버리겠다. 그리고 무정부, 자본주의자라고 스스로 일컬었다고 합니다. 무정부라는 게 좀 위험한 표현이죠. 아나키즘? 그런데 이거 잘 보면요, 애초에 정부가 있었죠. 그런데 그 정부가 맨날 예산만 뿌리는 포퓰리즘 정부였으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정부 없애버리겠다. 다 민영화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건, 교육 이러한 부처들을 없애겠다고 발표를 했고 시장, 시장에 최대한의 자유를 부여할 것을 약속을 했습니다. 참으로 위험한 발상이지만 이게 결국에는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거예요. 사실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의 정책들을 보면은 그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는 분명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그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깊게 읽은 책의 내용도 결국은 다 풀어주자는 거 아니에요? 사실상에. 국가는 손을 대지 말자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로 지금 윤석열 정부의 정책들을 보면요, 사실 상당한 좌파 성격의 정책들도 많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자유주의자인데 반면 그 정책을 실제로 올리는 사람들은 상당히 좌파의 성격들이 강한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이제 좌파 정책이면 무조건 나쁘다가 아니라 오히려 참 이러한 그 아르헨티나의 안들을 한번 좀 깊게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결코 이러한 그 아르헨티나의 그 과오를 따라가지 않을 뿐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안심이 되면서도 또 이러한 내용들을 뭐 보고 교훈점을 삼을 것도 있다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외교에서도 큰 이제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분이 중국에 대해서 아주 세게 비판을 하면서 미국, 이스라엘 이 두 나라에 대해서 아주 친화적인 외교 행보를 벌였다고 해요. 결국 국민들은 너무나 힘든 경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결국 무정부를 외친 이 말레이 대통령을 뽑았고, 그래서 지금 아르헨티나는 간신히 살 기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프랑스에서도 있었죠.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연금 정책이 이게 너무 포퓰리즘으로 해가지고 이거 몇 년 뒤면은 프랑스 무너지겠다 싶으니까 연금 연령을 그 이 년 정도를 늦추려고 했었죠. 그거 몇 년 늦추려다가 전국에서 시위가 열리고 집 파업 집회 막 던지고 부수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지율, 마크롱 지지율 바닥까지 찍었어요. 그렇지만 결국 재선까지 성공했고, 그렇지만 결국에는 프랑스가 몇 년 안에 망할 수 있었던 걸 간신히 늦췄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좌우를 떠나서 어떻게 보면 이 우파가 갖고 있는 한계점이자 우파가 갖는 숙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파 쪽에서 항상 달콤한 말만 외치고 지지율만 끌어올리는데 모든 혈안이 돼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재명이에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나를 지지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까? 그 고민만 하고 나라가 망하든 본인의 지, 지자체가 망하든 그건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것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결국 정도를 또 가야 되는 이런 우파의 숙명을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정말로 쉽지 않은 이런 덩쿨 길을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가시에도 찔리기 쉽고 참 몸이 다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평가는 결국에 수년 뒤에 이루어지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요. 지금 돌이켜보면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만한 사람이었습니까? 솔직히 제가 평가하면요. 저는 근래 이십 년 중에서 제일 살기 좋았던 때가 박근혜 대통령 때라고 생각해요. 제 소신을 담아서 말씀드리면. 분명히 저 민주당 그리고 당시에 그 탄핵을 주장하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박근혜 정부가 가장 무능했다, 가장 힘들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 그때 보면은 집값도 낮았고 물가도 낮았고 그러면서 북한의 이런 위협에 대해서도 대응 잘했고 가장 살기 좋았던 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탄핵을 시켜버린 거 아니에요. 이런 국가적인 재난을 기회로 삼아가지고 그 전복을 추진하는 똑같은 일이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태원 그런 안타까운 참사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본인들한테는 정치적 기회였죠. 정부를 뒤집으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한 겁니다. 국민들이 한 번 속냐? 두 번은 안 속는다. 이 차이라고 보여집니다.